안녕하세요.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어, 음료수 리뷰할 음료수는요, 청송사과 백 퍼센트 주스, 어, 주스 청송사과 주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칠십 밀리리터에 백삼십일 칼로리. 요즘에 이제 웰빙 시대고 이러다 보니까 생과즙 이제 주스 같은 것들이 많이 소비자들한테 인기를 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편의점 갔다가 하나, 음, 눈에 띄어가지고, 원래 또 사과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든 거 음료수들을 좋아해가지고 한번 맛을 보려고 한번 하나 구매했습니다. 어, 청송사과 과즙 이제 칠십이 점 칠 퍼센트, 그 다음 터키산 과즙 이십칠 점 삼 퍼센트 해가지고 이제 백 퍼센트다 한 거죠. 약간 뭐 국산으로 해줘 더 백 퍼센트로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조금 아쉽고요. 그 다음에 영양성분은 열량 백삼십일에 탄수화물 삼십이 그램, 단백질, 뭐 지방, 뭐 이렇게 해서 콜레스테롤 이렇게 돼 있고요. 뭐 청송사과 뭐 여기 나와 있고, 완전히 진짜 비타민, 뭐 사과 농축 과즙, 뭐 이런 것들 완전 과즙으로만 딱 이루어진 그런 음료수인 것 같아요. 원료 성분에서 침전물이 생길 수 있으니 품질에는 이상이 없으니까 안심하고 흔들어 드리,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한번 흔들어 주시고 한번 어, 맛있게 먹기 위해서 한번 무슨 맛이나, 뭐 사과 맛이겠죠. 근데 한번 맛을 봐야 되겠죠. 한번 어떤 맛인지. 자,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색깔은 뭐 이런 형식으로 약간 조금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이쁜 뭐 그런 색깔은 아니죠. 확실히 뭐 사과 과즙을 갈아서 넣은 그런 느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냄새는 아주 그냥 사과 과즙 냄새들이 아주, 사과 냄새가 아주 확 퍼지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진짜 믹서기에다가 사과 갈은 맛인데요. <laughs> 진짜? 오, 맛 괜찮네요. 맛 괜찮고요. 사과 이게 뭐 깎아먹고 이렇게 뭐 그거 하시는 분들 별로, 예, 막 귀찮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요. 진짜 사과 그냥 믹서기에다가 착즙기나 이런 데서 갈아 먹는 그런 맛, 딱 그냥 사과 맛만 느껴져요. 다른 맛보다 쓸데없는 첨가물 넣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확실히 사과 맛이 아주 강하게, 어, 느껴지고, 음, 목 넘김도 좋고, 대부분 이제 이런 것들 뭐 안 달거나 막 그러잖아요. 이렇게 백 퍼센트 사과만 이용한다든가 뭐 이렇게 과일로 해서 만든 것들 보면은 당근 주스라든가 이런 거 먹어보면은 굉장히 뭐 맛없는 것들도 많잖아요. 뭐 건강을 위해서라고는 하는데, 이런 사과라서 그러는 건지 굉장히 냄새도 향기도 되게 사과 냄새가 나고요.
맛도 그렇고 목 넘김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사과맛 주스 백 퍼센트답게 맛있고 그런데요. 뭐 아무튼 오늘 지금, 어, 청송사과주스 한번, 어, 마셔봤고요. 여러분들도 뭐 아침에 뭐 이렇게 조금 건강 생각해서 웰빙 시대에 맞는 음료수 찾고 싶으시면은 뭐 청송사과주스 뭐 한 병 그냥 가볍게 사서, 어, 마시는 것도 뭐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. 음료수 리뷰, 어, 해봤고요. 지금까지 비디오 찍는 아저씨, 어, 비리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국산 사과 백 퍼센트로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.